다이아몬드보다 더 소중하게 다루며 키웠는데 이 녀석은 그런 부모의 마음을 모른 채 걸그룹에 빠져 있습니다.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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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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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그만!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야, 그 노래고요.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이 노래를 그렇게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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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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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그만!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야, 그 노래고요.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이 노래를 그렇게 하루
나는 이제 엄마 거가 아니야. 나는 이제 엄마 거가 아니야. 트와이스 거야. 알겠지?
트와이스.
인정해. 트와이스 거야. 알겠지? 트와이스 거야. 트와이스 거야. 알겠지?
트와이스.
인정해, 엄마.
자, 이러는 아들을 정말 어떻게 이해하면 되나요?